안녕하십니까, 김종국 박사입니다. 오늘은 그간 미루어 두었던 문화유산 답사의 길을 나섰습니다. 포항 오천읍에 자리 잡은 천년고찰 오어사를 찾기로 하였습니다. 거기에는 이고장 경산 출신 원효 성사와 당대 최고 고승이신 혜공 화상 간의 선문답이 있었던 그러한 곳이죠. 이른바 여시오어, 그 유명한 두 고승의 선문답이 마침 깊은 계곡에 흐르는 물소리 속에 들릴 듯 말 듯한 그러한 옛 이야기로 저희 귓전을 맴돌고 있었습니다. 꿈인 듯 생시인 듯 포항시 오천읍 항사리 운제산 오어사, 사찰 이름 또한 해학적입니다. 오어사는 앞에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원효, 혜공은 물론 자장, 의상 등 신라 4대 조사를 배출시킨 우리나라 최고의 불교 성지로 알려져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주변의 지형지세 또한 동방의 용궁을 향해 부상한 발용지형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죠. 한마디로 물의 천국이었습니다. 고전에는 물을 용이라 비유하고, 용은 곧 부처의 수호신을 의미하기도 하죠. 그러니 1964년 포항시가 이 일대에 39만 6천 평방미터에 달하는 거대한 계곡을 막아서 약 520여만 톤을 담는 그러한 오지를 운제산이 내려다 보이는 곳에 막고, 이는 곧 오지라기보다는 또 하나의 동요와 같았습니다. 원효와 혜공이 발심 수행 정진 중 계곡 물속에 고기를 잡아서 놔주는 시합에서 한 마리는 죽고 다른 한 마리는 살아서 돌아갔는데, 이를 두고 서로 그 고기가 자신의 고기라고 우겼다는 속전은 곧 방생을 하는 사람이나 이를 견디는 물고기나 법령은 다를 바가 없다는 것이죠. 그러나 그저 스님의 법문만 두고 내가 최고라니, 이야말로 당대 최고의 고승 원효 혜공의 이야기답지 않습니까? 경내로 들어서면은 오른쪽 사각거리는 산죽과 아름드리 굴참나무, 왼쪽에는 근간에 중창된 듯한 종류가 어느덧 고색창연하고 법고 의탁 경판 범종이 사각의 창방 끝에 매달려 더운 여름에 따가운 바람에 풍경 소리마저도 들리지 않는 듯 한가롭게만 합니다. 대웅전의 단층은 빛바랜 자욱이 역력했고 날아갈 듯한 팔짝 지붕 안에 나란히 줄선 석가래 연꽃은 부처님을 보는 듯한 평온함을 느끼게 하였습니다. 한마디로 평안함 속에 설레임을 갖게 된 것이죠. 대웅전을 지나 산신각을 돌아서는데 문득 마중 나온 동자승은 목마른 중생을 감로수라 불렀는데, 운제산 계곡을 넘나드는 외길 출렁다리 아래 짙푸른 물속에는 천년 묵은 해타르가 금방이라도 승천하듯 으쓱하기도 하지만은 묵은 나뭇잎은 여유롭기만 하였습니다. 다리 건너편 깎아지른 절벽 바위 틈새 매달리듯 곱게 핀 야생화들은 긴 세월 철철이 고운 옷 갈아입고 굽이굽이 산길을 돌아와 은인자중 숨어있는 원효암, 그리고 솟대에 우뚝 솟은 듯 하늘 맞닿은 자장암은 그 자체가 부처님이었습니다. 원효 자장 두 고승대덕이 서로 불력을 셈하며 무술로 구름다리를 놓았다는 저 운제산 구름 속에 감춰진 또 하나의 거대한 형태는 바로 용이었습니다. 구름으로 사다리를 세웠다는 운제산은 곧 구름을 물이라 보았고 그 물의 화신은 이 오지를 지켜주는 거대한 용의 현신으로 볼 수 있었습니다.
새벽과 저녁 그리고 공양 시간을 알리는 오어사 범종은 신라종을 고스란히 빼닮은 고려 범종으로 몸통에는 위아래로 긴 띠를 두르고 바탕에 여러 개의 같은 무늬를 새겨놓은 모습은 그 자체가 아름다움이었습니다. 또한 범종 몸통에 서로 마주보고 꽃방석에 무릎을 꿇고 합장하는 보살상과 두 면에 범자가 들어간 위패형 명문의 장식은 차라리 그 자체가 불세계였습니다. 오어사는 대한불교 조계종 제11교구 본사인 불국사 말사라 하지요. 신라 진평왕 때 창건한 사찰로 본래는 이름을 항사사라 하였다고 합니다. 이 항사사는 바로 이 사찰이 자리한 마을 지명을 딴 사명이라 하지요. 이는 삼국유사에 소개된 신라 사찰 가운데 몇 안 되는 현존 사찰로서 여기는 혜공, 원효, 자장, 의상과 같은 당대의 최고 고승들이 거했던 곳이라 하지요. 동서로 우뚝 솟아있는 양대 운저산 봉우리에서 유리알같이 맑은 물줄기는 거대한 용이 되어 그 줄기 속에 선녀와 아름다운 음률을 흘러내리는 듯 오어사를 감싸 흐르는 전설은 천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아름답기만 합니다. 이 깊은 계곡에서 흘러내리는 변함없는 그때의 물소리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